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 세계를 조사하던 중에 아몬의 세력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려고 사원에 침입한 걸 발견했네. 아몬이 성공하게 둬선 안 되네. 공허 파편을 제거하면 괴수가 태어날 수 없을 걸세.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난 살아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테란과 저들의 약해 빠질 도구가 보인다. 알았다. 정수가
광물이 모자랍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나는 따른다. 변화가 온다. 알았다. 간다. 보고 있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알았다. 정수가 나와라, 클레벡. 야가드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모든 것은 변한다. 나는 따른다.
파편을 하나 제거했네. 다행히 시간을 좀 벌었군.
보고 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따른다.
두 번째 파편도 순리대로 파괴되었군.
알았다.
정수가 흐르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알았다. 보고 있다. 클레빅이 다시 강해졌다. 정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나는 수집한다.
이대로라면 파편이 사라지고 있는 걸 아몬이 눈치챌 걸세.
정수가 멀바르가 휴식이 끝났다. 정수가 보자라. 난 살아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좋아. 마지막 파편을 파괴하면 혼종이 쓰러질 걸세. 또 한 번 부탁해야겠군, 친구야. 우린 이 도시로부터 주민들을 대피시키려 하고 있네. 곧 함선이 떠날 걸세. 남은 병력을 모두 동원해서 보호하게. 경계를 늦추지 말게. 대피선 이동 중이네.
오늘 우리는 훌륭하게 싸웠다.